자, x가 0 이상 3 이하일 때 y는 2 루트 x 플러스 1 플러스 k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이 40이 됐답니다. 이때 상수 k의 값을 구하는 건데, 자, 이 주어진 함수 보면 시점은 마이너스 1, k고 둘 다 양수니까 오른쪽 위로 뻗어나가는 모양이죠. 그래서 마이너스 1, 어떤 값 k에서 오른쪽 위로. 자, 이렇게 됐을 때 0부터 3까지 값. 그러면 최대값은 f3이 될 거고요. 최소값은 f0이죠. 자, 그러면 f3의 값은 m은 3 대입하면 2 곱하기 2 플러스 k, 4 플러스 k고요. 최소값은 0 대입하면 2 플러스 k죠. 그럼 두 값의 합 6 플러스 2k가 40이 되어야 하니까 2k는 34, k는 17이 됩니다. 우리가 구하는 값은 17이 되겠네요.